뭐 맨날 틱틱거리고 좀 그래도 느껴지긴 했어. 날 위해서 희생은 해주고 있구나. 아, 근데 그게 참 아닌 척하기도 하고 말 안 하는 희생 나중에 가서 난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가 이러잖아 이렇게 얘기 나오기가 쉬울 수도 있으니까. 너한테 좀 애 같으면 어때? 받아들여. 너가 뭐 연상 좋아하고 옷밤이 있는 거 좋아하고 어쩌겠냐? 너가 선택했는데. 내가 이런 걸 어떡해? 받아들여야지. 받아들여주고 그냥 좋아해줘야지. 그래줬으면 해. 맞아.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고 좋아해주는 거. 그냥 네 이상형은 뭐 이십 대 참 많은 사람 만나고 그렇게 지내면서 너가 경험했던 것들 그런 걸로 마무리 짓는 걸로 해. 앞으로는 그냥 나한테만 집중하고 나랑 보내는 시간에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. 퇴근하고 같이 술 한잔 먹고 맛있는 안주 있으면 그 자주 가던 이자카야 가서 그런 것도 같이 맛봐보고 또 거기다 술도 곁들이겠지만 술 먹는 거 즐기지 않았는데 너랑 먹는 건 좋더라. 이상하게. 이것도 뭐 참 많은 남자들이 그런 얘기도 하겠지만 뭐 그 한편으론 짜증나기도 하면서 어쩌겠어. 내가 할 수 있는 표현이 딱 그런 거밖에 없는데 그런 거밖에 없고 너가 들어봤을 법한 표현들인데 내가 어떻게 하냐? 안 그래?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표현을 안 해? 궁합을 보니까 우리는 표현 많이 해줘야 된대. 무뚝뚝하고 표현이 없어가지고 진심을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. 그러니까 더더욱 우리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해줘야지. 근데 너가 점점 더 많이 해주는 게 느껴져. 그건 되게 좋아, 나도.